안녕하세요. 서비스 기획자 데이먼입니다. 이번에는 스타트업 창업 비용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스타트업을 창업할 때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를 보겠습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저희가 창업할 때 가장 먼저 필요한 거는 사업 아이디어예요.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이제 스타트업 창업에 대한 동기가 생기게 되죠. 그 다음에는 이제 돈이 필요해요. 자본이라고 하는데, 가끔은 대학생들끼리 시작해서 자본이 없기에 시작을 하거나 그러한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항상 배고프게 지낼 수는 없어요. 그리고 또 이제 사업을 운영을 하다 보면은 IT 사업을 운영을 할 때 서버비나 아니면은 관련 장비를 구매하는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말로 완전히 자본이 없이 시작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팀이겠죠. 혼자서 사업을 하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획자이기 때문에 제가 혼자서 뭔가 서비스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창업 멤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 요 세 가지가 이제 창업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인데, 반대로 스타트업이 실패하는 요소를 좀 높은 우선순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CB인사이트라는 조사기관에서 정리했던 자료인 것 같은데, 스타트업이 실패하는 이유 1위가 시장이 원하지 않는 제품을 출시하는 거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1년, 2년 동안 비용을 수십억을 들여가지고 제품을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정작 시장이 원하지 않으면은 아무도 구매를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 시장이 원하는 제품을 출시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다음 자금 부족 이슈가 제일 커요. 실제로 카카오톡 초기만 해도 서비스는 굉장히 잘 되고 트래픽도 많이 몰려가지고 서비스가 급성장을 했는데, 이 서버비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 비용을 감당하기 힘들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때 추가로 자본을 수혈하지 않았다면은 아마도 좋은 서비스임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유지가 좀 어려웠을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팀원 구성 문제도 가장 이슈가 많죠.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에 개발자가 한 명인데 이 사람이 A부터 Z까지 다 알고 있고 다 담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서비스 출시를 이제 앞두고 이제 막바지 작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분과 사이가 나빠져서 이분이 그만두고 나가버렸어요. 그랬을 경우에 제품을 출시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그 초기 멤버들이 불화로 다투는 경우에 이제 CEO 혼자 남고 모두가 떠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도 사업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 시간에 살펴볼 거는 일단 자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 자본을 조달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것보다는 저희가 스타트업을 준비할 때 내 사업을, 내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고, 또 그것을 내가 원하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인력이 필요하고 그에 따라서 비용이 필요한지 같이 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 비용을 시뮬레이션 해보기 위해서 간단하게 사업 계획을 세워봤어요. 뭐 실제로 운영하는 사업은 아니고요. 재미삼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했던 아이디어는 집수리 중개 서비스예요. 잠시만요. 펜을 꽂고 집수리 중개 서비스인데, 이 아이디어를 이제 떠올렸던 계기는 이제 서울에 혼자 자취하는 여성들이 점점 많아지는데 집안의 시설이 고장났을 때 주변에 수리점을 찾기도 힘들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아저씨들을 집으로 부르기가 굉장히 꺼려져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만들면 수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뭐 수요가 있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이제 회사를 운영하려면은 돈이 벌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장 규모를 좀 파악하기 위해서 자료를 찾아봤더니 주택 집수리 시장 규모가 한 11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온라인, 오프라인 포함인데 거의 오프라인에 좀 많이 매출이 몰려 있어요. 시장 규모가 몰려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온라인으로 좀만 끌어들여서 O2O 서비스 만들면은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서울 지역을 중심으로 DB를 구축을 하고, 요즘에 뭐 카풀 서비스처럼 엄격한 심사 시스템을 도입해가지고 수리공 인력풀을 만들면은 새로운 수요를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익 모델은 수리공을 중개하는 중개 수수료, 그리고 각종 인테리어 소품을 판매하는 이런 부가 서비스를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이제 비용을 산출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인력이 필요한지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일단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다시 포인터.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서울을 시작으로 한 전국에 2만여 개의 수리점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IT 베이스이기 때문에 그 수리점 DB를 등록하기 위한 관리자 사이트가 필요하고, 또 이제 고객한테 홍보하기 위한 웹사이트, 안드로이드 앱, iOS 앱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 규모로 어느 정도 인력이 필요한지 정리를 해봤는데요. 일단 본부에 3명이 필요해요. CEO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채용과 뭐 급여 뭐 등등의 인사를 담당하는 인사직원 1명, 그리고 이제 수리점들을 중개해주고 각종 수수료를 같이 뭐 입금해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회계 및 정산을 담당하는 직원이 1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영업 제휴팀인데, 저희가 전국에 2만여 개의 수리점 DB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발로 뛰어야 되잖아요. 영업팀에 한 3명 정도 할 거고, 여기 제휴팀에 1명을 넣었는데, 이 사람은 저희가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저희 사이트 안에서만 이렇게 중개하는 게 아니라 뭐 직방이나 다방과 같은 뭐 유사 서비스와 연계해 가지고 이 서비스 판매 범위를 넓혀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휴팀에 1명을 배정을 했습니다. 다음 이제 구축 인력인데 규모가 꽤 크죠. 관리자부터 웹사이트, 앱들을 다 만들어야 돼요. 기획자 2명, 뭐 시니어랑 주니어겠죠. 디자이너 2명, 개발 PM 1명, 그리고 admin과 PC 웹사이트 담당하는 사람 3명, 그다음 앱 개발자 각각 1명씩, 그 다음에 퍼블리셔 1명을 채용을 하려고 합니다. 다음으로 상품관리 2명을 넣었는데, 영업팀이 열심히 이제 영업을 하면은 계약이 된 업체들을 이쪽으로 넘길 거예요. 상품관리 쪽으로. 그럼 이 사람들은 계약도 진행하고 관련된 정보도 데이터베이스에 등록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서비스가 출시가 되면은 저희가 열심히 홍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케팅 인력을 2명을 배치를 하고, 그리고 각종 뭐 클레임을 담당할 아니면은 질의사항을 응대할 CS 인력을 2명을 채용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총원 24명이 필요하다라고 계획을 세워봤어요. 그러면 그랬을 때 이제 이들 24명에 운영하기 위한 비용이 어느 정도 필요한지 한번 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제 사업을 시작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비용 먼저 들어갈 건데, 왼쪽에 있는 게 이제 저희가 비용이 나가는 항목들이고, 우측에 이제 월별 비용을 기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마지막에 1년간 필요한 예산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제 사무실 임차료 먼저 계산을 해볼 건데, 저희가 24명이 들어가려면은 적어도 50평 이상 규모가 되어야 돼요, 사무실이. 그랬을 때 뭐 저희가 지역에 따라서 금액 차이는 있겠지만 좀 싼 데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그래도 월에 한 500만 원 정도 비용이 지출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500만 원을 입력을 할게요.
그렇게 되면은 1년간 필요한 사무실 임대료가 한 6천만 원 정도가 돼요. 요즘에는 뭐 사무실을 임대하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무실을 임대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coworking space를 임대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런 데는 이제 시설은 다 갖추어져 있지만 사무실 임차료가 다른 데보다 조금 더 비쌉니다. 지금 제가 계산하는 거는 일반적인 사무실 기준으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 복합기 임차료인데요. 뭐 저희가 인쇄를 하거나 팩스를 보내거나 뭐 할 때 복합기가 필요하겠죠. 이 비용은 월에 한 10만원 정도가 발생을 해요. 그리고 보안 시설을 안 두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캡스를 넣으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했을 때 캡스가 한 이 정도 규모면은 월에 한 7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7만원 정도. 그 다음에 저희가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CS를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전화기를 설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국번이 들어간 전화번호는 좀 비싸고 그 인터넷 전화, 070 전화는 좀 쌉니다. 이제 그런 것들 같은 경우에 한 둔다고 하면은 비용을 한 월에 5만원 정도 잡을게요. 5만원. 그리고 사무실에 이제 인터넷이 필수로 필요하죠. 이것도 가정용 인터넷보다 사무실 인터넷이 훨씬 비싸요. 한 30만원 정도. 어이쿠, 300만원이 들어갔네요. 30만원. 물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한 10만원 정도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 이 직원 급여가 일단은 디테일하게 세우려면은 인력이 투입되는 시점에 맞춰 가지고 계산을 넣어야 되는데, 저는 편의상 그냥 전 직원이 1월 달에 들어온다고 가정을 하고 급여를 하나로 퉁치겠습니다. 급여는 그냥 24명 모두 동일하게 250만 원을 준다. 그리고 24명이다. 이렇게 넣었을 때 월 비용을 계산해 보면은 6천만 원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6천만 원을 여기다 입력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제 밑에 계산이 되는데, 퇴직급여 10%를 회사에서 나가기 때문에 자동으로 쭉 넣었고요. 다음 4대 보험의 경우에 저희가 월급을 받으면은 저희 급여에서 빠지기도 하지만 회사도 동일하게 빠져요. 그 회사에 4대 보험 관련된 비용은 그 회사와 직원이 반반 부담을 합니다. 따라서 월급이 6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퇴직급여와 4대 보험 비용을 회사가 또 부담을 하게 돼요. 비용이 꽤 많이 나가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설날과 추석이 있는데 이때도 이제 명절 수당을 줘야겠죠. 안 주기도 뭐해요. <laughs> 그랬을 때 뭐 회사마다 또 주는 비용이 다르긴 하지만 저희는 인당 30만원씩 주겠습니다. 또 계산을 해보면은 30만원, 그러면 720만원. 설날에 한번, 그 다음에 추석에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뭐 휴가비는 따로 안 줄 거고, 목표 달성 성과급도 아직 뭐 서비스도 없기 때문에 따로 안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업비. 저희가 영업사원 3명이 이제 열심히 전국을 돌아다닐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들한테 나가는 지원비가 인당 100만원씩 해서 한 300만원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케팅도 서비스를 오픈하면 공격적으로 하고 싶은데, 일단은 6월 달까지는 마케팅을 태우지가 않을 거고, 이때까지 서비스를 만들 거예요. 1월부터 6월까지. 그럼 6월에 서비스가 만들어지고 7월에 오픈한다는 가정하에 오픈 시점부터 마케팅을 좀 크게 태울 거예요. 뭐 배달의 민족이나 야놀자처럼 TV 광고를 한번 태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최소한 5천만 원 정도는 예산을 잡아야 됩니다. 5천만 원씩. 다음으로 이제 시스템 호스팅비라고 이제 있는데, 저희가 어쨌든 간에 서버를 운영하면은 트래픽이 발생함에 따라서 이 시스템 호스팅비가 계속 나가야 돼요. 뭐 AWS, 아마존 웹 서비스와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을 할 건데, 좀 그래도 적게 잡아서 월에 한 200만원 정도 비용이 지출됩니다. 알바는 따로 채용하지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프리랜서도 따로 채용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영업 외 출장비라고 해서 저희가 꼭 영업사원들이 영업 나가는 게 아니라 뭐 미팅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접대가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한 100만원 정도를 잡아 놓겠습니다. 다음 복지비. 다른 거는 회사에서 좀 못해줘도 회식비로 한 인당 3만원 정도는 지원을 해주고 싶어요. 매월. 그러면은 한 72만원이 들어가네요. 복지비로 매월 72만원 들어가고요. 워크숍도 가야겠죠? 워크숍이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들어요. 이제 숙박비도 꽤 많이 들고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식비와 주류비 뭐 등등 뭐 이벤트 경품비 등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도 상반기와 하반기 두 번 나눠서 갈 건데 인당 한 30만원 정도 비용을 잡아서 24명 하면 720만원, 100만, 상반기에 한 번, 하반기에 한 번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기타 예비비라고 해가지고 또 회사를 운영하면 비용이 소소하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예비비를 한 100만원 정도 잡아 놓겠습니다. 100만원.
그 다음에 처음 이제 초기 세팅할 때 저희가 사무실만 임대해 있지 아직 뭐 책상이나 의자나 기타 사무실에 필요한 사무용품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비용 해가지고 인당 또 한 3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720만 원. 네, 이런 비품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한 번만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1월 달에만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이제 PC를 다 구매를 해야 되는데 뭐 윈도우 PC는 조금 싸고 맥은 조금 더 비쌉니다. 그리고 이제 모니터를 두 대씩 쓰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인당 한 100만 원으로 잡아둘게요. 그렇게 했을 때 24명이니까 2,400만 원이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디자이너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 같은 툴이 필요하고 또 개발 관련된 툴들도 유료 툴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고려해서 한 500만 원. 그 다음에 이제 법인을 운영을 하게 되면은 법인세도 매월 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자산들에 대한 감가상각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근데 이 비용은 따로 계산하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24명을 운영한다는 가정하에 1월에 들어가는 비용이 100만, 1000만, 억, 1억 2천이고 2월에 9천만 원, 3월에 8,500만 원 쭉쭉쭉 들어가서 1년간 총 합계가 100만, 1000만, 억, 10억, 한 14억 정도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뭐 다 이대로 돌아가는 건 아니고 회사마다 뭐 나가는 비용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본인이 하려는 그 사업 계획에 따른 비용을 다음과 같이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거는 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제가 비용을 계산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매출도 한번 시뮬레이션을 돌려봐야 돼요. 지금 여기에 제가 입력한 비용이 쭉 들어가 있는데, 뭐 각 서비스마다 수익 모델에 따라서 뭐 어느 시점에 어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하겠다라고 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항목들을 이제 매출에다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7월 달에는 서비스가 처음 오픈하기 때문에 저는 한 뭐 1,000만 원 정도 매출이 발생할 것 같다. 이거는 뭐 각 서비스마다의 논리가 있겠죠. 8월에는 한 2천만 원 정도의 매출이 나올 것 같고, 9월에는 3천만 원 정도의 매출이 나올 것 같아. 10월에는 4천만 원. 뭐 동일하게 갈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1년간 매출 합계가 100만, 1000만 원, 1억 8천이고 비용이 한 14억 정도가 들어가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제 쭉 비용 계획을 세우면서 우리가 이제 손익분기점이 언제인지 계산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손익분기점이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나가는 비용보다 매출이 더 많아지는 시점을 이야기를 하는데, 통상적으로 그 월의 손익분기점은 1년 정도 이내에 돌파하는 게 좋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전체 손익분기점은 3년 이내에 돌파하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필요한 자금이 이제 어느 정도 좀 계산이 되었으면은 이걸 가지고 이제 투자를 받으러 다녀야 되잖아요. 그래서 투자를 받을 때 지금과 같이 뭔가 비용과 매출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계산된 걸 가지고서 그 사업 계획을 발표하는 것과 그냥 추상적으로 발표하는 거에 있어서 그 투자자를 설득하는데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따라서 여러분이 그 갖고 계신 아이디어를 사업화를 함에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서비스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이 비용 산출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아직 안 하셨다라면은, 그리고 지금 뭐 사업을 시작했지만 비용에 대해서 좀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계시다라면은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비용과 매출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시는 것을 좀 많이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이제 비용 산출 관련된 내용은 마치도록 하고요. 이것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아니면 서비스 기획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뭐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다른 좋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